안녕하세요, 조야TV입니다. 오늘은 원피스 1024화 심층 분석입니다. 심층 분석은 기존 떡밥만 갖고 이야기하는 떡밥 분석과는 달리 직접 주요 장면과 주요 대사를 하나하나 보며 분석하는 영상이니 참고해주세요. 원피스 1024화 심층 분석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주요 장면은 백수해적단에게 우솝이 자기가 패왕색을 사용했다고 말하는 장면입니다. 이 장면에서 볼 첫 번째 키포인트는 어중간한 각오로 내 앞에서 의식을 유지하지 못한다라는 대사입니다. 이 대사 어디서 들어보지 않았나요? 그렇죠. 샹크스가 패왕색을 내뿜으며 흰수염 해적단 배에 들어올 당시 조지가 샹크스의 패왕색을 감탄하면서 한 대사와 같죠. 오다쌤이 이걸 이렇게 써먹네요. 이 장면의 두 번째 키포인트는 말 그대로 우솝의 패왕색 패기입니다. 당연히 우솝이 패왕색 패기를 사용했다는 말은 거짓말입니다. 근데 이 패왕색 패기 거짓말이 뭔가 꺼림칙합니다. 아시다시피 우솝의 거짓말은 정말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관련 영상은 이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다시 돌아와 우솝은 드레스로자에서도 톤타타족에게 자신이 5만 명을 패왕색 패기로 쓰러뜨렸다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사실 이 거짓말을 보면서 우솝의 거짓말이 계속 현실이 되니까 진짜 쓰는 거 아닐까 약간 걱정을 했는데, 우솝이 당시 에피소드인 드레스로자에서 견문색을 사용하게 되면서 이 거짓말을 넘어가게 되었죠. 근데 이번 1024화에서 우솝이 다시 한번 자신이 패왕색 패기를 사용했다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이번에는 무장색을 사용한다는 거에 대한 복선일지도 모르지만 진짜 패왕색이 있는 거 아닐까요? 설마 아니겠죠? 우솝이 하는 거짓말은 항상 무섭네요. 다음 주요 장면은 패왕색으로 쓰러진 원인이 빅맘 패왕색의 여파라는 스피드의 대사입니다. 이 대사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빅맘이 로우와 키드와 싸울 때 패왕색을 사용했다는 겁니다. 혹자들은 빅맘 패왕색 자주 썼고 쓰는 게 왜 주요 장면이냐 이야기하겠지만 제가 주목한 건 유스타스 캡틴 키드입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키드 역시 패왕색 패기 소유자입니다. 근데 재밌는 건 키드는 패왕색을 사용하는 장면이 한 번도 나오지 않았다는 겁니다. 아시다시피 사왕과의 싸움은 원피스 세계관 최강자들과의 싸움입니다. 루피가 패왕색을 공격에 담으면서부터 카이도와 제대로 된 대결을 한 걸로 보아 패왕색을 담은 공격은 사왕을 이길 수 있는 방법 중 가장 확률이 높은 방법입니다.
즉, 패왕색이 있는 키드 역시 패왕색을 사용해야 빅맘을 제대로 상대할 수 있다는 거죠. 물론 키드가 바로 패왕색을 담아 싸울 수 있을까 생각은 들지만 아직까지 키드의 패왕색을 보여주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는 키드가 패왕색을 사용할 때가 되지 않았나 싶네요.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오다쌤 인터뷰에 의하면 키드는 원래 비중이 엄청 높은 캐릭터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다만 샤본디 제도에서 로우가 인기가 너무 많아서 키드의 역할을 로우가 맡았다고 하죠. 현재 키드가 와노쿠니에서 등장해 다시 비중 있는 활약을 보여주는 만큼 비중에 맞게 패왕색을 사용하면서 빅맘과 패왕색 충돌을 하는 장면이 한 번은 나오지 않을까요? 근데 여기서 한 가지 허점은 키드가 호킨스에 의해 집인형으로 만들어져서 킬러가 호킨스를 공격할 시 모든 피해가 키드에게 가고 있다는 겁니다. 즉, 이게 해결이 안 된다면 키드가 패왕색 충돌을 하기에는 정상적인 상태가 아니라는 겁니다. 일단 키드 빅맘의 패왕색 충돌은 킬러가 호킨스를 어떻게 해결하냐가 관건일 거로 보이네요. 다음 주요 장면은 라이브 플로우로 백수해적단이 못 가게 막는 밀짚모자 믹 사무라이 일행입니다. 대간판과 싸우는 조로와 상대에게 백수해적단이 간다면 방해가 될 걸 고려한 행동이죠. 카이도와 빅맘과 싸우다 온 조로가 킹퀸보다는 이제 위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이런 장면을 보니 밸런스적으로 아직은 조로 상대가 킹퀸하고 비슷하다고 이야기할 수 있겠네요. 다음 주요 장면은 기절한 로빈입니다. 악마로 변하는 게 몸에 많은 무리가 간 것 같군요. 도대체 악마로 변하는 건 꽃꽃 열매 어떤 원리로 변하는 건지, 왜 기절한 건지 나중에 오다쌤이 설명 좀 해줬으면 좋겠네요. 다음 주요 장면은 카이도와 싸우는 야마토입니다. 여기서 주목할 첫 번째 키포인트는 비슷한 공격기입니다. 야마토는 카이도에게 우는 화살, 카이도는 야마토에게 금강 화살촉 같은 화살 공격을 하고 있죠. 심지어 마지막에는 같은 기술인 뇌명팔개까지 쓰죠. 야마토와 카이도의 비슷하거나 같은 기술, 역시 야마토가 카이도의 딸이 맞는 것 같기는 하네요. 또한 여기서 주목할 키포인트는 패왕색을 각성해서 공격하는 야마토의 강함입니다. 야마토의 이 정도 강함은 최근 패배하기 전 루피 정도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근데 야마토가 이 정도로 강하면 야마토의 동료설이 애매해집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야마토가 이 정도로 강하면 루피조로 상디라는 이 3인방의 균형성을 깨트립니다.
최근 조로 상대를 위협하는 사왕 최고 간부라는 징베가 밀짚모자 해적단의 동료로 들어왔지만 징베가 백수적단의 4인자 후주우를 상대하고 상디가 3인자 퀸을 상대하며 징베와 상디 사이 애매했던 3인자 자리를 상디가 확실시하게 되었죠. 근데 카이도와 1대1로 밀리지 않고 싸우고 있는 야마토가 들어온다면 3인자의 상지는커녕 2인자인 조로의 자리마저 위험합니다. 즉 오다쌤이 야마토를 넣으면서 3인방의 균형까지 깨트리는 건 안 하지 않을까요? 다만 최근 원피스 100권 기념 관련 굿즈에서 밀짚모자 해적단 옆에 야마토가 들어있었습니다. 마치 10번째 동료로 야마토가 낙점이 된 것처럼 말이죠. 이로써 다시 한번 밀짚모자 해적단의 10번째 동료가 야마토가 될지도. 다만 걸리는 건 야마토 능력 이름에 이 구가 들어가지 않는 거겠네요. 다음 키포인트는 패왕색 각성을 사용하는 야마토입니다. 관련 영상은 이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다음 주요 장면은 조로를 닮은 사무라이입니다. 이자의 등에 시모츠키 가문의 표시가 있는 걸로 보아 이자는 시모츠키 우시마루입니다. 여기서 잠깐 이야기를 하자면 저는 최근에 료쿠규가 시모츠키 우시마루가 아닐까라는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그 이유는 우시마루 이름에 소라는 뜻의 우시가 들어간다는 점, 그리고 우시마루의 겉옷에 초록소가 그려져 있었다는 겁니다. 초록소를 일본어로 말하자면 료쿠규가 시모츠키 우시마루 옷에 그려져 있었죠. 즉 우시마루의 우시라는 이름과 옷 뒤에 초록소가 그려져 있는 게 해군대장 료쿠규의 떡밥이 아닐까라는 이야기였죠. 근데 이 이야기의 또 다른 근거를 하나 이야기하자면 2부의 대장들 중 키자루 후지토라는 영화 낭인가에 나온 배우들을 모티브로 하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낭인가에서 료쿠규의 모티브로 추정되는 자는 하라다 요시오라는 배우로 알려져 있는데 그 이유가 장발 헤어도 비슷하고 결정적으로 낭인가에서 하라다 요시오가 맡은 역할이 여자를 좋아하며 라하하라고 웃는다고 하네요. 근데 여기서 주목할 건 료쿠규의 모티브가 사무라이라는 거죠. 또한 이건 이 영상 댓글에서 몇몇 사람들이 말해주신 건데 재밌는 게 료쿠규의 능력 떡밥 단서 중 하나가 료쿠규는 귀찮아서 3년 동안 아무것도 먹지 않았다는 대사입니다. 근데 이번 1025화에서 사무라이는 배고프지 않다며 10일 넘게 밥을 안 먹는 장면이 있었죠. 사람들이 여기서 뭔가 연관성이 있는 거 아닐까 이야기를 많이 하네요. 혹시 료쿠규가 말하는 대사는 사무라이는 안 먹어도 된다는 허세?
사실 저 역시 이 가설을 해외 사이트에서 찾은 것인데 아직까지는 진짜 설마? 라는 생각밖에 들지 않습니다. 진짜 시모츠키 우시마루가 료쿠규면 대박이긴 하겠네요. 다음 주의 장면은 시모츠키 우시마루의 얼굴입니다. 누가 봐도 조로입니다. 조로의 혈통인 건 분명하죠. 정말 조로의 아빠일까요? 근데 조로의 아빠라고 하기에는 애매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원피스 SBS에 따르면 시모츠키 코자부로는 이스트블루에 와 시모츠키 마을을 세웠습니다. 근데 이게 50년 전 이상입니다. 즉 시모츠키 마을에서 어린 시절을 보낸 조로는 50년 전 와노쿠니에서 이스트블루에 온 자들의 혈통일 확률이 높다는 거죠. 만약 조로가 우시마루의 아들이라고 하려면 우시마루는 20년 전에도 와노쿠니에 있었기 때문에 21살인 조로는 적어도 22년 전에 와노쿠니에 있어야 합니다. 물론 시모츠키 우시마루가 50년 전 코자부로와 함께 이스트블루에 왔고 이후 조로를 시모츠키 마을에 두고 혼자 와노쿠니를 다시 간 걸 수도 있지만 그게 아니라면 시간상 조로는 시모츠키 우시마루의 아들은 아닙니다. 제 예상으로는 시모츠키 우시마루의 동생이나 형 혹은 아들이 시모츠키 코자부로와 함께 떠났고 그자의 아들이 조로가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다만 우시마루와 조로를 굳이 더 이어보자면 카이도가 와노쿠니에 오면서 우시마루가 20년 전 조로와 아내만 시모츠키 마을로 보낸 걸지도. 이 부분은 단서를 더 찾아봐야 할 것 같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